임영대군파 남정종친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상을 숭배하고 종친과는 항상 두터운 정을 갖도록 하라는 숭조 돈종의 가르침을 받아온 전주 이씨 임영대군 남정동 종친회는 조상님의 은덕을 기리고 종친 간의 유대를 더욱 튼튼히 하며 정부 시책에도 적극적으로 호응하기 위해 가족 묘형 종종 자연장지를 조성하였습니다. 이 자리는 꽃과 나비가 노는 정원에서 자연을 이웃하여 편안히 지낼 우리 모두의 안식처이며 종친회의 역사와 품격이 함께하는 곳이 될 것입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조상님의 은혜를 되새기고 가족 간의 진실한 사랑으로 서로 믿고 화목한 분위기에서 종친 간의 친목을 더욱 돈독히 하여 우리 종친회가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함께 나아갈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되는 곳으로 가꾸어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2024년 6월 남정종친회장 이종필 드림.
If I should stay, I would only be in the way. So I'll go, but I know I'll think of you every step of the way. And I will always love you. I will always love you. You, darling, I love you. Bittersweet memories, that is all I'm taking with me. So goodbye, please don't cry. We both know I'm not what you need.
And I will always love you. I will always love you.